Those who have swords and know how to use them, but keep them sheathed, will inherit the world. You should be a monster, an absolute monster, and then you should learn how to control it.
마키아벨리의 군주론과 함께 조명해볼 두 번째 지도자는 대한민국의 5, 6, 7, 8, 9대 대통령을 내리 연임하며 18년간 집권한 박정희다. 박정희는 세계 최빈국 수준으로 가난했던 대한민국을 공업국가로 거듭나게 하여 근대화된 초일류 선진국으로 탈바꿈시킨 공으로 많은 존경을 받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유신을 통해 권력을 장기간 유지하며 민주주의를 훼손한 권위주의 독재자로 비난받는다. 양쪽 모두 부정하기 힘든 사실은 박정희는 능력 있는 지도자인 동시에 독선적인 리더였다는 것이다. 5.16 혁명을 통해 장면 내각을 무너뜨리고 5, 6대 대선에서 당선된 박정희 정부의 비전은 근대화된 공업국가를 만드는 것이었다. 하지만 공업을 발전시키기에는 자금이 턱없이 부족했다. 그래서 박정희는 서독에 광부와 간호사를 파견하고 베트남전에 한국 군대를 파병하고 한일 수교를 통해 자금을 모았다. 그리고 이때 모은 자금으로 경공업을 육성하여 수출액을 비약적으로 상승시켰다. 하지만 박정희는 고민이 남아있었다. 경공업은 부가가치가 낮아서 이대로는 여전히 경제적으로 자립하기 어려울 것이고 선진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자동차, 조선 등의 중공업을 육성시켜야겠다고 생각했다.
이제까지 우리 힘이 잘 미치지 못했던 중화학공업, 종합제철, 기계공업 등을 중점적으로 건설 육성하고 수출 산업과 전력이나 수송력 개발에 더욱 힘을 기울이는 한편 중소기업의 현대화를 기해서 제2차 5개년 계획사업을 더욱 촉진해 나갈 작정입니다.
그리고 중공업 국가로 도약의 첫 번째 과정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관통하는 대한민국의 대동맥 경부고속도로를 짓는 것이었다. 마키아벨리는 군주가 스스로 내린 결정을 바꿀 때 존경을 잃는다고 말한다. 박정희는 경부고속도로 건설에 누구보다 진심이었다. 본인의 6대 대선 공약이었고 본인이 직접 고속도로를 스케치했을 정도.
지금 우리가 구상하고 있는 대국토 건설계획 또는 이번에 금년부터 착수하는 경부 간의 고속도로 계획, 이런 것은 과거 우리 민족의 하나의 꿈이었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이 꿈을 우리들의 기술과 우리들의 자본과 우리들의 노력으로서 한번 이루어보자.
경부고속도로 건설 사업은 1968년 공사를 시작하여 2년 반 만에 완공된다. 6대 대선 공약이 발표됐을 당시 김대중, 김영삼 등 야당 인사들은 물론이거니와 여당 내부에서조차 반발이 만만치 않았다. 반대의 근거는 다음과 같았다. 1. 비용이 너무 많이 들 것이고 2. 고속도로는 차를 가진 극소수 부자들의 전유물이 될 것이며 3. 그 돈으로 쌀을 수입하면 국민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다는 것이다. 결과를 알고 있는 현재의 우리 시각에서 볼 때나 비웃음을 살만한 네거티브이지 저 당시에서 본다면 이 역시 꽤나 합리적인 비판이었을 것이다. 첫째로 경부고속도로 건설은 국가 예산의 4분의 1을 쓰는 대규모 사업이었다. 둘째로 훗날 근대화에 실패했었다면 경부고속도로는 돈만 버린 꼴, 좋게 봐야 두 사람의 말대로 극소수 부자들의 전유물이 되었을 것이다. 경부고속도로는 준공 후 7년간 사실상 텅 비어 있었다. 셋째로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된 1970년 이전까지 대한민국은 여전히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나라였으니 농작물을 수입하자는 것도 무리가 아니라고 볼 수 있었으며 넷째로 경제 전문가라는 사람들마저 전부 반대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박정희는 그대로 밀어붙였다. 우리가 출퇴근길에 흔하게 이용하는 경부고속도로는 이렇게 첫 단추부터 힘겹게 꿰어졌다.
아직도 아마 이 경부고속도로에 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도 숫자가 더 많은 걸로 이렇게 듣고 있는데, 나는 이게 절대 된다고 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박정희는 고속도로를 개통한 만큼 본인의 중공업화 계획이 중단되는 일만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했고 1969년 삼선 개헌을 단행하여 1971년 자신의 세 번째 대선인 7대 대선을 앞두고 있었다. 1960년대 대한민국은 경공업 분야의 수출로 빠른 성장을 이뤘고 박정희는 무난하게 자신이 다시 당선될 것으로 생각했다. 그러나 신민당의 후보는 40대 기수론을 들고 출마한 김대중이었다. 대한민국 근현대사에서 박정희는 산업화를 대표하는 인물이고 김대중은 민주화를 대표하는 인물이다. 대선 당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은 산업화에서 민주화, 즉 새로운 시대 정신으로 기호가 옮겨가는 흐름을 보였다. 박정희가 차지하고 있던 대통령직을 노리고 있던 김대중에게 민주화라는 도그마는 매력적인 선거 전략이었다. 민주화는 박정희의 권위주의를 권력욕으로 보이게끔 하여 표를 뺏어오는 꽤나 유효한 네거티브인 동시에 본인에게는 친근하고 도덕적인 프레임을 짜서 결국 국민들의 쉽게 변하는 기호를 자극하기 좋은 단어였다.
이번에 정권 교체를 하지 못하면 이 나라는 박정희 씨의 영구집권의 총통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김대중은 박정희의 공업화에 반대하였다. 김대중이 당선되어 대중경제 노선이 시행되었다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었을지 상상하게 되는 대목이다. 그 당시 미국은 닉슨 독트린 선언으로 주한미군을 감축하려고 했다. 닉슨 독트린은 쉽게 말해 아시아 국가는 자국의 안보는 각자 알아서 하라는 것이었다. 한국은 북한에 대해 단독 방위를 할 수 있는 조건도 아니었고 실제로 닉슨 독트린으로 베트남전에서 미국이 철수하기 시작한 6년 뒤 베트남은 북베트남에 의해 완전히 공산화되었다. 그런 와중에도 김대중은 안보태세 강화는커녕 4대국 안전보장, 향토 예비군 폐지, 남북협상을 공약으로 내세웠다. 이러한 김대중의 도그마와 공약은 반응이 폭발적이었고 7대 대선에서 김대중은 100만 표보다 작은 표 차이로 박정희를 거의 잡을 뻔했다. 박정희는 생각했다. 김대중 씨가 뭘 보여줬다고 저렇게 다들 열광하는가. 민주화라는 도덕적 우월을 점하는 도그마, 닉슨 독트린으로 인한 주한미군 감축 위기, 베트남의 공산화, 상대당 후보의 나이브한 포퓰리즘적 공약과 이에 국제정세에 대한 몰이해로 휩쓸렸던 군중. 이를 보며 간신히 3선에 성공한 박정희는 대한민국 안보의 위기감을 느꼈다. 그리고 결단을 내렸다. 1972년 10월의 유신이었다. 박정희는 독단적이라는 평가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하며 이를 밀어붙였다. 유신으로 국회를 해산하고 정당 및 정치 활동을 중지시키며 기존 헌법 조항의 일부를 효력 정지시키고 유신헌법으로 대체시켰다. 그리고 1973년 7월 포항제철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샘물이 흘러나온다. 그 이후 대한민국은 세계적 수준의 공업국가로 발돋움하게 된다. 박정희의 공과를 말할 때 가장 대표적인 과, 유신. 하지만 박정희의 공을 말할 때 유신을 빼놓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다. 유신은 야당에 대한 정치적 탄압이며 헌법적 쿠데타이지만 동시에 박정희 정부가 표를 이식하지 않고 공업화를 추진할 수 있도록 정치적 안정성을 부여한 것이기도 했다. 마키아벨리는 인간의 은혜를 모르고 너무나 쉽게 기호가 변해버리는 나약하고 비열한 특징을 꼬집으며 군주는 그 기호에 맞춰줄 게 아니라 단호하게 원래의 결정을 밀고 나가야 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박정희는 언젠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다. 인권, 민주 다 좋은 말이오. 그러나 참다운 인권과 민주는 굶주림으로부터의 해방에서 나옵니다. 당장 배고파 죽어가는 국민들 앞에서 말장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인권이나 민주는 경제가 해결되면 저절로 해결됩니다. 두고 보시오. 모든 결실은 나보다 오래 사는 세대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박정희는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마키아벨리는 용병과 지원군에 매우 비관적이었다. 평화시에는 그들에게, 전시에는 적에게 시달리게 되고 그들은 도움받는 나라에 아무런 애착도 느끼지 않으며 너무나 하찮은 보수 이외에는 전쟁에 나가 생명을 걸고 싸울 어떤 이유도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2023년 현재까지 미국은 주한미군을 한국에 보내고 있다. 한미동맹은 그대로인데도 미군이 철수하면 적화통일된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는 국제조약은 책임감이 가벼워서 안 지킬 수도 있기 때문이다. 실제 남베트남은 미군 철수 후에 적화통일이 되었는데 미군이 절대로 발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가 멸망한 것이다. 미군이 지원군을 보내 도와주긴 했으나 전쟁이 길어지며 피해가 커지자 미국은 미련 없이 발 빼버렸다. 닉슨에 이어 지미 카터 또한 계속해서 주한미군을 철수하려 했다. 이를 보며 박정희는 주한미군조차 언제 빠질지 모르니 미국만 믿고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자주국방을 드라이브했고 핵개발을 계획하였다.
다음에 국방면에 있어서는 자주국방태세를 더욱 강화해 나가야 되겠다. 이 자주국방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혹 잘 이해를 못하는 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것은 쉽게 말하면 우리 마을은 우리 마을 사람들이 지켜야 되겠다. 우리 직장은 우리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 지켜야 되겠다. 똑같은 이치로 우리 국토는 우리의 힘으로 지켜야 되겠다.
1979년 10월 26일 박정희는 김재규의 총격과 함께 목숨을 잃고 박정희의 국장 때 전국의 분향소에서 약 1700만 명이 분향하였다. 박정희는 죽는 순간까지 마키아벨리즘의 표본이었다.